정리되지 않은 뻗친 머리, 무언가를 응시하는 동그란 눈, 여러 개로 뻗은 팔, 아이의 장난감을 정리하는 엄마의 모습입니다. 그 옆엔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빠르게 밥을 먹는 모습, 머리카락이 빠지는 엄마의 모습 등을 익살스럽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. 아이를 키우는 엄마의 하루를 그려낸 김허행 작가의 데일리 루틴이란 작품입니다.
아이를 키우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니까 또 그 사실 힘든 순간에도 가끔 재미있고 즐겁고 뿌듯한 순간들이 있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저도 그림에 담으려고 노력을 했는데.
다른 한편엔 지친 기색이 가득한 표정으로 남편의 셔츠를 든 채 아이를 바라보는 모습을 담은 이선민 작가의 사진도 눈길을 끕니다. 이선민 작가는 가족을 주제로 자신과 주변 생활 속 일상을 포착한 사진 작품으로 전시에 참여했습니다. 김희라 작가는 수건과 뒤집어 벗어놓은 양말을 박음질해 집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광경을 재치 있는 작품으로 승화해 보는 재미를 더했습니다.
이 집에 있는 물건들이 옷이나 수건 같은 게 그대로 미술관에 있어서 되게 신기하고 이런 것도 작품이 될 수 있다 싶어서 좋더라고요. 오히려 이번 전시를 보면서 부모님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났고.
이렇게 가족의 일상과 돌봄의 의미를 동시대 미술을 통해 생각해 볼 수 있는 전시가 아트스페이스 광교에 마련됐습니다.
코로나19 사태 이후로는 저희가 주변의 일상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좀 깨닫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제일 가까이 있는 공동체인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담아보고자 했고요.
총 8팀이 참여해 회화, 사진, 영상 등 110점의 작품을 선보이는 이번 전시는 오는 11월 28일까지 아트스페이스 광교에서 이어집니다. 수원ITV 이근아입니다.